대표회의가 괘씸죄를 이유로 직원을 대기 발령 또는 전배 발령해 달라고 위탁관리회사에 요구했고, 이 요구를 받은 줏대 없는 위탁관리회사가 이를 받아들였다가 법원에 의해서 대기기간의 급여는 당연하고 정신적 손해배상금까지 물어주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주거생활과 관련된 정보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 친절한 생활연구소 김도형 소장, 김 소장입니다. 아파트에 살거나 관련된 업무를 하는 분이라면 평생 공짜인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부당한 요구를 한 대표회의와 이 부당한 요구를 받아들인 위탁관리회사가 함께 직원에게 손해배상을 해주라는 판결이 났다는 이야기입니다. 내용을 보면 관리 직원 A씨와 B씨는 서울 강남구 소재 모 아파트 생활문화지원실의 로비 안내 데스크에서 안내 및 상담 업무를 담당하는 사원으로 평일은 일곱 시간 근무했고 토요일은 격주로 여섯 시간씩 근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평일 근무 때 휴게시간 한 시간이 있었는데 근무하는 곳이 로비이고 휴게시간이라고 해서 자리를 비울 수도 없는 사정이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근무자가 자리에 있으면 입주민들 세대 방문 및 민원 접수, 그리고 부재중 세대 배달물 접수 및 전달, 폐기물 처리 비용 영수증 발행 또는 각종 등기 우편물 전달, 씨씨티비 판독 등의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하고 사실 그 시간에 일을 하게 됩니다. 제 영상 야간 당직자 휴게시간 급여 청구가 가능할까 또는 혼자 근무하는 감단직 휴게시간 인정될까 라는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휴게시간은 독립적으로 관리자의 감독에서 벗어나 눈치를 보지 않고 근로자의 의지대로 쉬는 시간을 휴게시간이라고 하고, 그렇지 못하고 특정한 상황이 생길지 모르는 대기를 한다면 대부분 근로시간으로 보는 것이 최근 판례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 좀 더 자세한 영상 보시려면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놓겠으니 이 영상 다 보신 후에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직원들은 휴게 시간을 자유롭게 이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휴게 시간도 근무 시간에 포함하여 주 사십 시간을 근무했고, 격주로 근무한 토요일 여섯 시간은 연장 근로에 해당된다며 급여를 요구했지만 묵살되었습니다.
아마 지원실장님이나 관리회사 관계자가 저희 친절한 생활연구소를 자주 보지 않으셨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근로자는 어디로 갈까요? 네, 바로 고용노동청으로 가서 위탁관리회사 대표를 상대로 체불 임금에 대한 진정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소식을 접한 대표회의가 발끈했습니다. 원래는 위탁관리회사와 직원의 체불 임금 관련 분쟁을 가만히 지켜보다가 추가 임금을 줘야 한다고 나면 위탁계약이라면 대표회의에서 의결해서 추가로 주면 되고, 도급계약이라면 관리회사에서 알아서 주라고 하고 구분하여 대처하면 되는데, 대표회의가 엄청 흥분을 해서 직원이 괘씸하다며 도리어 먼저 위탁관리회사에 직원을 대기 발령시키거나 전배를 보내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문제가 생긴 거죠. 여기서 잠깐 위탁관리 계약과 도급관리 계약이라는 것이 용어가 나오는데, 공동주택관리법에 따라 통상적으로 위탁관리를 준 경우에는 위임계약이 기본이지만 간혹 입찰할 때 임금과 모든 것이 포함된 도급을 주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방금 분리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이 영상을 다 보신 후에 아래 설명란을 보면 아파트 위탁관리 계약와 도급계약 한방정리라는 링크를 남겨두겠으니 무슨 말인지 이번 기회에 꼭 알아두시는 것이 불필요한 돈이 나가지 않게 하는 상식이 될 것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대표회의가 괜히 열받아서 괘씸하다며 전보 또는 대기 발령을 강력하게 요구했고, 이 요청을 받은 위탁관리회사는 부당한 간섭임을 알면서도 이를 수용했습니다. 그래서 사건의 위탁관리회사는 갑자기 두 명에게 상당한 불이익이 있는 전배 발령 및 기간을 정하지 않은 대기 발령을 결정 통보했는데, 이때 A씨와 B씨에게 아무런 사전 협의조차 없었습니다. 이러한 불이익을 당하자 근로자 A씨와 B씨는 가만히 있지 않았겠지요. 두 사람은 법원에 기본적인 인권을 침해당해 정신적 고통을 겪었고 대기 기간 동안 급여도 받지 못했다고 소송을 걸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류일건 판사는 판결문에서 직원 A씨와 B씨에게 위탁관리회사는 각각 약 천오백만 원씩 총 삼천만 원을 지급하고, 대표회의는 위탁관리회사가 지급해야 할 금액 중 각각 사백만 원씩 총 육백만 원을 회사와 공동으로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법원이 지급하라고 판결한 인당 천오백만 원 중에 오백만 원은 정신적 손해배상금이고 나머지 금액은 체불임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법원이 판결한 정신적 손해금 오백만 원 중 사백만 원을 입주자 대표회의가 회사와 공동으로 지급하라고 판결한 것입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각각 받을 돈 천오백만 원 중 천만 원은 부당 대기 발령으로 인해서 손해를 입은 임금이고 오백만 원이 정신적 손해배상금인데 이 중 백만 원은 온전히 위탁관리회사의 잘못이고 사백만 원은 대표회의와 공동으로 지급하라고 했으니까 반반 낸다고 생각하면 위탁관리회사는 삼백만 원을 부담하는 것이고 대표회의는 이백만 원 정도를 지급하라는 판결입니다. 결과적으로 대표회의는 두 명에게 손해배상금을 줘야 하니까 합쳐서 사백만 원가량을 부담하게 된 것이고 위탁관리회사는 손해배상금 육백만 원과 체불임금 이천만 원을 부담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공동주택관리법 제육십오 조를 보면 입주자 대표회의와 그 구성원 그리고 입주민 등은 관리사무소장의 업무에 대하여 부당한 간섭을 할 수 없으며 부당한 간섭을 할 경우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사실조사를 의뢰할 수도 있고 이러한 사실조사 의뢰 또는 관청의 명령을 이유로 관리소장을 해임하거나 해임하도록 주택관리업자에게 요구할 수 없다는 법이 있습니다. 현명한 위탁관리회사였다면 처음부터 휴게 시간을 별도로 주지 않으면서 급여를 빼지도 않았겠지만 나중에 대표회의의 부당한 요구가 왔을 때도 현명하게 대처하여 대기 기간의 급여와 손해배상금을 주지 않았을 것인데 안타깝습니다. 대표회의 또한 아파트를 직영으로 하지 않고 위탁을 준다는 말은 대표회의가 직접 직원을 고용하는 것으로 인해서 생기는 노무에 대한 부담을 회피하겠다는 그런 성격이 있는데 이를 모르고 위탁관리회사에 콩나라 배나라 하다가 애꿎은 손해배상금을 부담하게 된 것입니다. 또 여기서 물어줘야 할 그 배상금 사백만 원을 대표회의 개인이 지급해야 할지 아파트 비용으로 지출해야 할지의 문제까지 생기게 되었으니 이 또한 머리 아픈 일이 아니라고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친절한 생활연구소는 공동주택에 사는 수많은 선량한 입주민들을 위해 필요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래에 구독 버튼과 옆에 있는 종 모양을 클릭하셔서 전체를 설정해 놓으시면 영상 올라올 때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이 영상 여러분이 함께하는 밴드나 단톡방 또는 페이스북에 올려주셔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생활연구소 김도형 소장, 김 소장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